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주제가 하나 있어서 여러분들께 좀 영상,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하나를 촬영합니다. 어, 웹 삼 점 영, 웹 삼 점 오라고 하기도 하고 웹 삼, 웹 쓰리라고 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어, 웹 삼 점 영이 무엇인지, 그리고 특히 온라인으로 뭐 좀, 어, 비즈니스를 하는 저희에게는, 그 뭐 광고를 하는 저희에게는 어떻게 이 웹 삼 점 오라고 하는 것이 저희의 이제 조금 그 미래에 좀 도움이 좀 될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떻게 좀 준비를 좀 하면 될지, 저는 어떻게 하는지를 좀 나눠볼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웹 삼 점 오가 뭐냐 라고 하면은 이제 뭐 사람들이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뭐 그냥 여러분께서 그냥 지나가실 수 있는 그냥 buzzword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웹 삼 점 영은 이제 암호화폐의 발전에 따라서 바뀐 인터넷 환경이라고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남들이 다 사용할 수 있는 단어니까 이게 조금 뭐, 뭐, 뭐 왜 사용하는지를 좀 모르실 수가 있는데, 아, 브라이언 씨, 그냥 인터넷으로 광고하고 페이스북 뭐 인스타그램으로 좀 광고하는데 웹 삼 점 영이 어떻게 주-, 좀 도움이 됩니까? 구글 에스이오가 이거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크게 보면은 다 상관이 있습니다. 자, 그걸로 설명드리기 전에 웹 이 삼 점 영까지 가기의 역사를 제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리면요. 웹 일 점 영에서의 가장 중요한, 아, 뭐 키는 뭐 언제부터 됐는지는 뭐 저도 그냥 찾아본 거지만 read only예요. 읽을 수만 있었어요. 그래서 웹사이트를 만들면은 브로셔처럼 사용을 했었던 거죠. 그러니까 내가 웹사이트가 있으면은 내가 뭔가 글을 써놓고 사람들이 볼 수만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키워드는 이제 그 HTML 쓸 수 있고 읽을 수만 있는 웹사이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이때 참고로 시작을 했었던 게 한 이천 년 초반이었죠. 이제 제가 처음에 이제 인터넷 이 그 사업, 이, 이 인터넷을 이제 조금 맛을 보기 시작한 게 이천일 년도였었는데, 그때 저는 Flash라고 하는, 뭐 지금은 죽은 뭐, 뭐 소프트웨어죠. 원래 매크로미디어라고 하는 회사에 있다가 이제 어도비에서 사서 이제 뭐, 뭐 스마트폰 생겨나고 이러면서 뭐 죽은 뭐 그런 게 있어요. 이제 그때는 이제 뭐 Flash라든지 Java Script 이런 거를 사용해서 웹사이트를 어떻게 좀 화려하게 잘 움직이고 뭐 이렇게 만들었었습니다. 그죠? 뭐 그때도 이제 뭐 구글 뭐 나오기 시작했었는데, 이제 그리고 나서 웹 이 점 오라고 하는 게 나왔죠. 이제 그게 뭐 뭐냐? 예전에는 웹사이트를 만들어서 보고 볼 수만 있었었는데, 그러니까 약간 예를 들면서 있는 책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갔었었던 것이 이제 쌍방향이 된 거예요. 그래서 많이 나오기 시작한 게 여러분께서 보시고 계시는 뭐 Social Media. 그러니까 내가 댓글 달 수 있고 뭐 like 누를 수 있고 어, 뭐 그 자리에서 내가 계정을 만들어 가지고 사람과 소통을 할 수 있는 이 모든 환경이 웹 이 점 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굉장히 획기적이었어요. 그래서 뭐 옛날 얘기도 좀, 어, 옛날엔 말이야 뭐 얘기도 좀 할 텐데, 그때 키워드는 Social Media. 그러니까 Social Media를 어떻게 사람들이, 어, 사용하기 시작한 게 어떻게 보면은 이 웹사이트에서 아무것도 없던 웹사이트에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웹사이트를 통해서 뭐 소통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어, 시간이 온 거죠. 제일 큰 문제가 됐었던 거는 이때가 뭐예요? 지금까지도 마찬가지겠지만 privacy, 그러니까 개인 정보. 이제 서로 소통을 하다가 보니까 인터넷상에서 웹, 이 인터넷상에서 뭐 예를 들어서 어, 뭘 했었는지가 인터넷상에서는 다 기록이 남는 거죠. 여러분께서 얼마나 자주 얼마 동안 이 영상을 보고 있는지, 아니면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얼마 동안 자주 있는지, 아니면은 내가 등록, 내가 접속을 한 이 웹사이트가 됐던 뭐 핸드폰이 됐던 내가 가지고 있는 개인 기록이 있으면은 내 개인 기록에 맞게끔 어떻게 내가 생활을 하는지가 이제 문제가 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저희처럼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은 뭐 광고도 좀 더 효율적으로 하고 효과적으로 하고, 그리고 뭐, 뭐, 뭐 조금 더 저, 적극적으로 뭐 좀 영업을 할 수 있는 뭐 이런 방법들이 저희한테는 생긴 겁니다. 자, 이제 웹 삼 점 영는 그래서 뭐가 됐었냐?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웹 이 점 영가 한참 커지면서 사람들이 했었던 얘기는, 봐라, 예전에는 웹 투, 웹 일 점 오 때는 쓸 수만 있었고 이제는 쓰기가 그 읽, 아, 읽기만 가능했었고 이제는 읽기랑 쓰기가 가능하니까 이제 웹 삼 점 영는 약간 컴퓨터가 에이아이가 뭔가의 컨텐츠를 자기 스스로 좀, 어, 뭐 만들 수 있는 그런 것이 이제 웹 삼 점 영가 아닐까, 이렇게 저희가 얘기를 보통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게 보면은 가장 제 생각에는 맞다라고 생각되는 게 이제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이제 기술이 발전되면서 뭐 여러분께서는 어, 잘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Bitcoin이라든지 이제 그러니까 decentralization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하나의 뭔가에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여러 명이 뭔가를 나누는 거죠. 그래서 키워드를 잘 생각해 보면요, Bitcoin 전에 뭐가 있었냐면은 Cloud라고 하는 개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는 웹사이트가 있으면은 한 군데 하나의 서버에서 뭔가 이걸 관리를 했었으면은 컨텐츠가 있었으면은 이제는 뭔가 공중에 있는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있는 나눠져 가지고 이제 컨텐츠들이 모여서 어디서든지 쉽게 접속을 할 수 있는 뭐 이렇게 갔죠. 그래서 구글 같은 경우도 뭐 구글 Cloud 해가지고 같이 coworking space로 무슨 어 뭐 뭐 그 뭐라고 하지, 뭐 워드 document가 됐던 뭐 파워포인트가 됐던 이거 뭐 같이 뭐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다 클라우드 베이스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죠. 이제 그게 이제 한 단계 더 이제 뭐 떠나가지고 금융 쪽까지 손을 대기 시작하면서 이제 나온 게 이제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요거를 관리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같이 해서 우리 뭐 한 사람이 관리하는 거 싫다, 좀 약간 대중을 이용해서 하자, 뭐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뭐 Bitcoin도 나오고 이제 그, 어, 뭐, 뭐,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이 나오게 된 겁니다. 이제 근데 그거를 사용을 기반으로 한, 그거를 발전된 거를 기반으로 해서, 그러니까 암호화폐라고 하는, 뭐 암호화폐에 관련된 것이 합쳐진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웹 웹 삼 점 영, 웹 삼, 웹 쓰리, 웹 삼 점 오 뭐 이렇게 얘기를 저희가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이해가 됐다고 한다고 하면은 우리가 앞으로 나가는 방향이 이제 이 방향, 이 방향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어, 시작, 실제로 이렇게 가는지를 여러분께 좀 같이 한번 생각해 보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웹쓰리에서 시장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날짜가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지금 어, 십이일인데요. 자, 얼마 전에, 불과 며칠 전에, 어, 한 일주일 됐나 보다. 한 일주일, 이주 정도 되네, 전에 가장 큰 웹사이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을, 인스타그램이랑 뭐 스냅챗 여러 가지 갖고 있는 그 페이스북이라고 하는 회사가 이름을 메타라고 바꿨어요. 근데 이게 왜 바꿨냐면은 이쪽에서도 뭐 페이스북이 더 이상 사용자가 사용을 안 하니까 뭐 간다 이거, 이거기보다 메타버스라고 해서 메타, 그러니까 새로 나온 이제 사람들이 사고, 사용하는 얘기죠. 그러니까 좀 한글말로 하면 가상 세계, 가상 우주, 그러니까 메타라고 하는 단어와 유니버스를 합쳐가지고 가상으로 하는 뭐 이런, 어, 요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합쳐져서 가는데 이제 우린 그쪽으로 포커스를 맞추겠다라고 해서 회사가 그쪽으로 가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게 왜 재밌냐면은 저도 이제 우리 딸내미가 무슨 그 무슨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못 가잖아요. 그래서 학교에서 이제 뭐 메타버스를 통해서 뭐 이게 학예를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보면서 어, 이제 세상이 바뀌고 있구나. 이제 요걸 이제 알기 시작했는데 여러분께서 요게 왜 우리 돈 버는 거랑 관련이 있는지를 좀 설명을 좀 드리면요. 웹 삼 점 오 이게 잘 생각해 보면요. 뭔가 바뀐 것 같긴 한데 완전히 바뀌었냐? 근데 그렇지가 않고 이미 예전에 우리가 한번 경험을 했었던 거예요. 잘 생각해 보면 특히 여러분은 뭐 제 정도, 저 정도 나이가 되는 사람들, 한 뭐 마흔 넘, 넘으신 분들은 요거 다 경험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핸드폰 같은 경우도 보면요. 자, 가서 봐보세요. 스마트폰, 우리가 흔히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 있죠. 컴퓨터처럼 대용해서 쓸 수 있는 이게 사실은 뭐 이천칠 년에 나왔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스티브 잡스가 요거를 아이폰을 뭐 상용화 크게 뭐 이걸 하기 전에 기술력은 원래 있었어요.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이제 뭐 사이먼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이렇게 뭐 터치할 수 있는 거 만들었었고, 그리고 이천일 년도에는 노키아에서 이런 거 만들었었고, 제가 알기로는 어 대한민국에서도 만들었었던 거로 안, 안전해. 이건 확실하지 않습니다. 근데 아무튼 노, 노키아라고 하는 회사에서도 이렇게 무슨 스마트폰도 있었고, 뭐 중간에 뭐 블랙베리라든지 뭐 여러 가지로 화면에서 터치가, 블랙베리는 터치가 가능하지 않았구나. 아무튼 터치가 가능할 수 있는 이런 핸드폰들이 사실은 존재했었어요. 상용화가 안 돼서 그렇지. 그죠? 이미 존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 영화에서도 이런 내용이 메타버스에 관련된 얘기는 이미 우리가 알고 있었어요. 그 이천, 뭐 이천 년 전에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매트릭스라고 하는 영화에서도 보면은 실제 인물은 여기에 존재를 하는데 사람들이 이제 뭐 실제로 뭐 사람들이 하는 거는 이제 매트릭스 공간 안에 들어가서 보고, 이제 또 뭐 저는 재밌게 봤었는데 이천십팔 년도에 얼마 전에 이제 그 레디플래이원이라고 하는 이 영화에서는 약간 그 실제에서는 여기서 살고 있는데 뭐 뭐 가상현실에서 게임에서는 이런 사람으로 살고 있다, 요 얘기가 됐었고요.
뭐 멀리 갈 것도 없고 지금도 롤플레이 알피지 게임을 하면은 이제 뭐 그렇게 살고 있죠, 사람들이. 실제로는 난 여기서 살고 있지만 이제는 뭐 게임 할 때는 내가 이, 이 사람으로 살고 있다. 그리고 게임 인더스트리가 더 커지고 있는 거 이제 다 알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커지고 있는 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특히 뭐 피씨방 문화에서 자란, 자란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이게 다 너무나 당연한 걸로 여겨질 수가 있는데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이게 좀 커지는 건데요. 하나 재미있는 게 여러분께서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알면은 어, 좀 나이가 있으신 분인데 싸이월드라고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싸이월드라는 게 있었어요. 저도 사용을 했었습니다. 저는 이거는 뭐 대학 갔었을 때 대학 가, 가고 나서도 이거 한참 많이 썼던 거예요. 그래서 어, 가서 보면은 요거, 요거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 요거 가지고 어떻게 저희가 좀 돈 버는 거를 준비를 해야 되는지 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그때 이거 사-, 굉-, 굉장히 핫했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뭐 미국 내에서 뭐 몰랐죠. 한국에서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생각해보면은 대한민국 진짜 대단해요. 그리고 싸이월드 다시 좀 성장을 해서 뭐 페이스북도 좀 누를 수 있, 있는 뭐 이런 시장이 왔으면 좋겠는데 그때 이미 저희가 배웠죠. 아, 이렇게 뭔가 아바타를 만들어서 사람들이 아바타에다가 도토리를 가지고 돈을 쓰고 지금으로 보면 도토리가 앞으로 우리가 있을 어, 뭐 Bitcoin이라든지 무슨 이더리움 같은 것이 이제 될 수 있는 거죠. 그 당시에 이미 있었어요. 그죠? 돈을 주고 도토리를 사서 도토리로 뭐 여기 미니룸이라고 하죠. 미니룸도 꾸미고 뭐 아바타도 꾸미고 사람들이 와서 방명록도 남기고 내 다이어리도 쓰고 내 삶을 여기서 한 거예요. 실제로 가가지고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거는 뭐 음악 듣고 이거 노래 켜놓고 누가 와서 뭐 검색하나 Social Media에 어떻게 보면 웹 투 점 오에 굉장히 좀 앞, 앞서갔었던 이, 이 세-, 세계였었고 싸이월드 굉장히 큰 비즈니스였죠. 뭐 지금은 물론, 어, 페이스북이 이천사 년도에 나온 다음에 이제 됐지만 싸이월드 시절에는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예전에는 실제로 금전적인 내용을 금, 돈을 썼어요. 도토리를 사서 아바타도 꾸미고 음악도 사고 뭐 남의 미니룸 가서 뭐 사진도 찍고 잘 생각해보면 별게 아닌데 그렇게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뭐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어떻게 뭐 눌렀냐라고 하면은 전 세계적으로 아무튼 덩치가 커졌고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고 이제 거기서 또 온라인 게임 같은 경우를 이제 개발을 했었죠. 그죠? 그래서 뭐 farmville, 그러니까 여기서 했었던 건 아니고 이제 뭐 다른 회사에서 젠가라고 하는 회사에서 이제 요거를 게임을 만들어서 뭐 이렇게 같이 연동이 됐었는데 페이스북을 사람들 친구 보면서 아바타나 이런 건 없었지만 게임을 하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커뮤니티가 커져나갈 수 있는 뭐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아 그래서 브라이언 씨 웹 쓰리 포인트 오가 나왔는데 이거 뭐 어쩌라고요? 뭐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게 세상이 바뀔지를 한번 저희가 장사하는 사람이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렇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온라인 시장에 가서 지금 같은 경우는 옷 필요하면 어떻게 해요? 예전에는 백화점 가서 뭐 주변에 있는 동대문 가가지고 옷 가서 구경하고 사고 갔었는데 이제 그게 아니죠. 여러분께서도 궁금하시 뭐 한 게 있으면은 온라인 가서 이제는 사죠. 돈을 주고 카드 결제하고 집 앞으로 뭔가 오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웹사이트에 가서 뭐 스마트스토어가 됐던 뭐 아마존이 됐던 그냥 웹사이트로 자사몰로 왔던 가서 여러분께서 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그것만 봐요. 그 가기 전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아니면 뭐 틱톡 같은 걸 통해서 사람들이 꿈과 희망을 좀 남들은 어떻게 하나 이거 보고서 좋으면은 거기 통해서 사고, 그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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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관계가 지금 벌써 온라인상에서 다 이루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웹 삼 점 영는 어떻게 될 거냐 라고 하면은 웹사이트가 있는데 이제 그냥 가서 사는 게 아니라 이제 내 그 가상 공간에 싸이월드로 따지면은 내 공간이 있는 거예요. 이제 지금 이렇게 우리가 있는 이 방처럼 내 공간이 있겠죠. 사람들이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그죠? 나만의 공간, 비주얼하게 꾸밀 수 있는 공간, 뭐 가능하면 뭐, 뭐, 뭐 고글도 쓰고 실제로 뭐 느낄 수, 체험할 수 있는 것처럼 있는 그 공간이 있을 거고, 이제 그 공간에 자기 아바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아바타에서 예전 같은 경우는 도토리처럼 지금은 Bitcoin 아니면은 뭐 Bitcoin 분은 좀 뭐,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더리움이라 됐든지 뭐 다른 종류의 여러 가지 코인들이 나오겠죠. 이제 개발이 계속되고 있고요. 이제 그건 제 생각에는 어디 안 가요. 이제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돼요. 우리가 나 때는 그랬는데 뭐 그럴 필요 없이 이제 장사하는 사람이니까 그걸 받아들여서 그렇게 가고, 구매를 하고 나면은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으로 구매가 될 거고, 그것이 서비스가 됐든, 지금은 제품이죠. 근데 서비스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왜냐면은 인터넷 상에서 어, 내 아바타가 좋아 보이고 뭐 뽐낼 수 있는 뭔가 Social Media적인 역할이 있으면은 뭔가를 노출하고 날 표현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사람들이 돈을 쓰겠죠. 그거 누가 써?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제가 잘할 때 그렇게 다 썼었어요. 제가 뭐 도토리 가지고 도토리 돈 썼었다니까요. 도토리를 뭐 나만 쓴 게 아니라 도토리를 썼었고, 회사가 클 만큼 사람들이 돈을 쓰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은 게임에서 그거 다 쓰죠. 근데 이제 뭐 나는 안 그랬으니까 그러, 그러면 안 되고 쓸 거예요. 분명 우리 딸내미 아들내미 앞으로 자랄 세대에서는요, 이거 더 심해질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준비해야 돼요. 그리고 그, 어, 제품만 오는 것이 아니라 서비스 같은 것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쩌라고요? 우리는 인터넷으로 비즈니스하고 돈 벌어야 되는 사람들인데 어쩌라고요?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이미 일단 받아들여야 될 거는 이미 Bitcoin이라든지 이미 이런 그 코인 관련된 거는 주가도 올라가고 있고, nft 구체적인 예입니다. 이게 예, 예전으로 따지면은 이거 무슨 이미지 만들어가지고 파는데 이거 뭐 누가 돈 주고 사겠어. 사람들이 사고 있어요. 그리고 팔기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먼저 뛰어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아 나는 Bitcoin 어 나는 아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만 원일 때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뭐 이렇게 생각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벌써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미 이쪽으로 비즈니스가 흘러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페이스북이 벌써 그쪽으로 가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도 준비를 해야죠. 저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유료 광고하고 있는 그 페이스북도 그쪽으로 뭔가를 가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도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저희한테는 어, 좋은 기회입니다. 약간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아무도 몰라요. 저도 할 줄 모르고요. 여러분도 모르고요. 이미 우리가 다만 아는 거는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싸이월드를 경험을 했잖아요. 저희는. 그리고 대한민국은 뭐 저는 저도 그렇고 뭐 리니지 하고 피씨방 와우 다 하고 저희는 게임을 하면서 자랐던 세대란 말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당연하다고 저는 느껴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도 추천을 하고요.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아, 아 제가 참고로 동포대학을 하면서 유료 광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구글로 에스이오 광고하는 거를 보여드리잖아요. 누가 잘하냐면요. 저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할 줄 몰라요. 그 사람들은 유료 광고를 잘 돌려줘도 내가 누가 이, 왜 어떤 컨텐츠로 사람들이 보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광고를 만들더라도 잘 효과가 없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잘합니다. 구글도 실제로 에스이오 작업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것뿐만 아니라 아, 요런 키워드를 치면 사람들이 가겠구나. 사용하는 사람들은 잘 알죠. 그러니까 저희도 그냥 뭐 나 때는 이런 거 안 했으니까 난 안 할 거야. 이거 너무 그 lame해. 그러니까 그, 그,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내려놓으시고 장사꾼의 모자를 쓰시고 아, 나는 장사꾼이다. 나는 사업하는 사람이다 생각하고서 뛰어들 준비를 하자. 이게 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가상 이 우주 메타버스가 이제 나오면은 벌써 페이스북 들어가고 있으니까 분명히 관련된 테크놀로지 관련된 회사들이 여러 개 지금 벌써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상 계정의 그 계정을 사용하는 사용자가 일단 먼저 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먼저 나오면은 무조건 뛰어들어야 돼요. 무조건 제 생각에는 거의 무료로 풀겠죠. 그러면은 무조건 뛰어들어가지고 이 플랫폼에서 사용자가 돼봐야 돼요. 어떻게 하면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좋아하고 이런 건 사람들이 돈을 쓰나, 이런 걸 사람들이 열광으로 하는구나. 그거 준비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뭐 유튜버, 페이스북 하는 사람, 인스타그램 하는 사람, 누가 틱톡 하는 사람 마찬가지예요. 누가 제일 재쳤죠? 초반에 뛰어들어가지고 뭐 나중에 들어가도 잘하시는 분이 있긴 하겠지만 유튜버 누가 많이 했어요? 먼저 뛰어들어가지고 컨텐츠 밈이 많이 만들어 놓고 이상하더라도 먼저 뛰어든 사람들이 사실은 어, 큰 영향력을 미쳤겠죠. 저희도 뛰어갈 준비를 하자 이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나서 이용을 하다가 보면은 사용자로서 이용을 하다가 보면은 분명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는 도, 광고, 돈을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구글 광고 어떻게 하는지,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광고 어떻게 하는지 이미 봤었잖아요. 그죠? 이미 공부를 했었고, 그러면 그때 갔었을 때, 아, 사용자가 이렇게 사용을 하는구나. 그럼 이렇게 광고를 하면은 효과적으로 갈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것이 어, 크게 영향을 차지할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동포대학에서 늘 강조하죠. 팔 것을 찾기 전에 사팔영사, 팔 것 찾기 전에 사람이 일단 뭘 원하는지 찾아야 되는데, 사람이 뭘 원하는 주제를 찾는 거 더 큰 걸로 어, 사람들이 어떤 플랫폼을 통해서 모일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어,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사실은 조금 별거 아닐 수 있는 거지만 웹 삼 점 오, 근데 저는 크, 굉장히 이게 엄청난 지금 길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께 좀 설명을 좀 드리면서, 인터넷으로 비즈니스를 하고 인터넷으로 광고하고 인터넷으로 돈을 벌려고 하는 저희에게는 이게 굉장히 어, 좋은 어, 기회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저도 그쪽 방향으로 갈 거고, 저도 아까 설명드렸지만 저도 몰라요 어떻게 될지. 그런데 준비는 하고 있어야겠죠. 일단 눈 부릅뜨고서, 아, 새로운 플랫폼이 나왔다 그러면은 아까 뭐 매트릭스에 들어가는 것처럼 뭐 나이가 사십이던 내가 뭐 시, 뭐 아홉 살이던 상관없어요. 나도 우리 딸내미한테 계속 물어보면서, 아들내미한테 물어보면서, 야, 너 이거 도대체 어디 가서 뭐 하냐, 뭐에 관심 있냐, 뛰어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웹 삼 점 오에 대해서 뭔지 궁금하셨다면은 어, 한번 이게 좀 역사도 좀 알고, 그리고 장사를 또 온라인으로 해본 사람으로서 이렇게 준비를 하면 되겠다라고 하는 조금, 어, 좀 준비를 하고 가는 뭐 그런 귀한 시간이 됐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지, 마치고 저 다음 영상에서 계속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